TBC는 이십일 대 국회 첫 국정감사에서 지역과 관련 있는 현안과 이슈 등을 짚어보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지역 의원들은 고속도로 영업소 요금 수납 방식 변경에 따른 손실과 정부의 탈원전 정책 등을 꼬집었습니다. 국감현장 박석 기자입니다.
국토교통위원회 국감에서 국민의힘 김희국 의원은 한국도로공사가 영업소 마흔네 곳에서 요금 수납 자동화 시스템을 수납식으로 설계를 바꾸는 바람에 수천억 원의 손해를 봤다고 지적했습니다.
고속도로를 운영해와서 통행료를 징수하는 방법은 과거 몇 프로 정도 됩니까? 여덟 개 노선 마흔네 개 영업소를 수납식으로 변경했죠. A는 기계나 전자가 수납하는 형식입니다. B는 사람이 수납하는 형식이죠. 이 설계 변경을 통해서 돈이 얼마나 더 들어갔습니까?
삼천억 원 수준으로 더 들어간 거로.
도로공사는 운전자 정보 보호를 이유로 자동식 대신 수동식 수납 방식을 채택했다고 상식 밖의 주장을 폈습니다.
의 임원들이 어, 이러한 그 공사 수주와 관련해서.
또 송언석 의원은 고속도로 휴게소 화장실 개선 비용 삼백억 원을 휴게소 운영업체에 떠넘겼다고 질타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국감에서는 정부의 탈원전 정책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탈원전 정책 이후 한수원의 재무 건전성 악화, 월성원전의 사용 후 핵연료 처리를 위한 맥스터 증설 문제 등을 추궁했습니다.
탈원전을 기점으로 하락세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삼조 팔천억 원에서 급감해서 칠천팔백억 원 팔십 퍼센트 급감했고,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이조 사천억 원에서 이천삼백억 원으로 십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환경노동위원회 국감에서는 기상청의 부정확한 예보가 홍수 피해를 키웠다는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임이자 의원은 다른 업체로 위장해 부정계약을 체결한 관피아 의혹을, 홍석준 의원은 전국 기상관측시설의 팔십오 퍼센트인 팔백삼십오 곳이 설치 기준에 맞지 않아 정확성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TBC 박석입니다.